저는 어 제가 현장에서 이게 조금 개척할 때 반응이 좋은 상품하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상품에 대해 소개할 건데, 일단 저는 제가 지금 이게 치아가 아직 교정 중인데 교정을 하고 있으면 이렇게 와이어를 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양치할 때 이게 와이어 때문에 사이사이에 이렇게 음식물이 많이 끼고 평, 일반 사람들보다는 그런 양치하는데 불편함이 있어요. 그래서 교정하시는 분들은 따로 그 치과에서 권하는 그 교정용 칫솔을 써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왜냐면 일반 칫솔하고는 다르게 교정용 칫솔은 가운데 홈이 있어서 이 와이어 부분을 해서 위아래로 경계 부분을 잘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그 치과용 그 브러쉬, 이렇게 치과용 칫솔을 써, 써도 이 사이사이 끼는 거는 이렇게 제거할 수 잘 안 되거든요. 그럴 때 어떤 걸 써, 쓰냐면 이게 우리가 치실하고 치간브러쉬 쓰는데, 애터미에서는 현재 치실이 없어서 치간 브러쉬를 제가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기존에 애터미에서 치간 브러쉬가 나오기 전에는 제가 저렴한 기존에 이제 다이소에서 구매를 해서 다이소나 인터넷에서 구매를 썼는데, 이제 저희 애터미에도 치간 브러쉬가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애터미에서 치간 브러쉬는 두 종류가 있는데 에스에스랑 그 포에스가 있는데, 저는 이거 그 포에스를 쓰고 있거든요. 이게 교정용이라서 이게 애터미 거 쓰게 되면 기존에 이렇게 와이어 사이사이 끼다 보면은 이게 요, 요 브러쉬 요 부분이 빨리 손상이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애터미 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또 이렇게 개별 이렇게 포장이 이게 개별 뚜껑이 있어서 이렇게 음, 안 쓸 땐 이렇게 덮어서 이렇게 보관도 가능하고 길이 조절도 이렇게 가능하고 안에 이게 칸칸이 이렇게 다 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안에 이렇게 내용물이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교정이 돼 있어서 또 여행 가거나 이럴 때 이런 통을 들고 다니, 통을 이렇게 통 자체를 들고 다녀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음, 휴대하기도 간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이걸로 이제 사이사이에 이제 치간 브러쉬로 음식물 제거를 하면서 쓰고 있고, 그 다음에 현장에서 제가 그 명촌장을 이렇게 명촌장을 개척을 하고 있는데, 소비자들한테는 이제 개척 고객이다 보니까 쉽게 친숙을 먼저 해야 되다 보니까 가볍게 접근을 해야 되다 보니까 시장, 시장 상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명촌 특성상 이게 차들이 많이 다니다 보다 보니까 상인들이 밖에 항상 그런 매연에 노출이 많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 가격도 괜찮고 가볍게 처음에 접근하기 쉽게 저희 애터미에서 나온 이렇게 쿨캔디 이 종을 들고 다니면서 현장에서 고객들한테 많이 이렇게 알려요. 그러면 이게 목, 맛이 복숭아랑 그 피캔 민트 두 종류가 있는데, 약간 목이 탁하, 탁할 때는 솔직히 민트가 좋긴 한데 어떤 사람들 민트 향이 너무 강해서 싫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피치 맛으로, 복숭아 맛으로 권하거든요. 그러면은 드셔보시면 이게 개수도 많고 가성대, 가격대가 괜찮다 보니까 구매로도 많이 이어지거든요. 이게 한 포당 천육백 원밖에 안 하니까 주변에 뭐 지인들한테 운전하시는 분들께 선물하기도 좋고, 장거리 가실 때도 음, 껌도 좋지만은 저는 이렇게 장거리 운전할 때 졸음 운전할, 졸음이 올 때 요거 이렇게 민트 요거를 먹다 두 알을 먹으면 이렇게 새하면서 좀 졸음이 깨는 것도 있거든요. 이제 그렇게 하고 가을, 가을철이다 보니까 요즘에 또 보습이 또 신경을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또 제가 오늘 아침에도 지금 메이크업을 했는데 어떤 상품이냐면 그 이렇게 물광 피부도 많이 자연스럽게 하면서 보습도 이렇게 효과를 볼 수 있는 상품, 이게 제품이 어떤 거 있냐면 제가 요즘에 쓰고 있는 게 한 번씩 보면 물광 이게 약간 이렇게 좀 화사하게 보일 때가 있죠. 그럴 때는 어떤 제품을 쓰냐면 얼굴에 제가 이 헬시 글로우라는 상품이 있어요. 저희 회사에 나오는 거 사, 소, 소비자분들도 잘 모르시고 잘 안 쓰시는 분들도 많으시는데 헬시글로우 베이스가 이게 약간 바르면 약간 물광, 물광도 아닌 것이 약간 은은하게 이렇게 광피부가 나요. 음, 그래서 이거를 선크림을 바르고 저는 오늘 아침에 이게 줌 들어오기 전에 선크림, 베, 선크림 베이스를 바르고 그 위에다가 이 헬시글로우 베이스를 발랐어요. 음, 그러면 약간 은은하게 물광 피부처럼 되면서 그 위에 저는 요즘에 또 쓰고 있는 게 픽싱 쿠션 요거 발랐거든요. 앰플 쿠션도 제가 기존에 앰플 쿠션도 썼는데 픽싱 쿠션도 이제 가격대도 착하고 신제품이다 보니까 제가 픽싱 쿠션도 써봤는데 이 픽싱 쿠션도 그 앰플 쿠션만큼 좀 촉촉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 헬시글로우 베이스랑 픽싱 쿠션을 같이 쓰다 보면, 쓰시면은 약간 좀 촉촉하면서도 물광 피부가 어, 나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상 이외에도 좋은 제품, 저희 애터미 제품이 많지만은 이제 저는 지금 이제 지금 계절이랑 제가 지금 집중적으로 쓰고 있는 제품 위주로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이상입니다.